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보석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. 재료는 보석 반지를 만들 때 사용하는 보석 꽂는 반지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꾸미는 이렇게 세 가지 재료가 있어요. 먼저는 이걸로 이렇게 마음대로 이 틀을 꾸며볼 거예요. 그 다음에 뚜껑, 뚜껑은 이렇게 동그라니까 그냥 이렇게 옆으로 뚝 떼면 돼요. 이렇게 원래는 핑크색이랑 원래 초록색이 안 나왔는데요. 이, 이번에 보석 만들기에는 초록색이 제일, 제일 화려하고 예쁜 색이라서
반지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마음대로 하니까 보석이나 반지나 마음대로 먼저 하면 돼요. 그리고 이건 그냥 이렇게 반지 같은 게 없어서 그냥 이렇게 차게 만들면 돼요.
그건 보석이에요?
네.